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볼 종목은요. 네, 제가 최근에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던 종목, 바로 MK 전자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MK 전자, 어, 제 나름대로는 이 종목이 정말 괜찮은 종목이고, 그리고 조만간에 한번 큰 시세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라고 어느 정도는 확신을 해서 한번 설명드렸던 적이 있던 종목이고요. 혹시나라도 뭐 바로바로 시세가 안 나온다고 해서 이후에 이제 이 영상 그러니까 nk전자에 대한 내용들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한두분 계시는 것 같아 가지고 오늘도 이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우선 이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 자체가 어 지금 현재로서는 조금 조정 국면에 있습니다 조정 국면 조정 국면에 있다라는 말 자체가 어쨌든 주가가 계속 올라가다가 어 일시적으로 하락을 함에 따라 가지고 급하게 올랐었던 이런 네, 나름대로의 이 매수 심리가 과잉이 되다 보면은 물려있었던 사람들의 물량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차익을 누리고자 하는 사람들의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빠지고 어느 정도 이 하락이 멈춰서는 시점까지는 어, 조금 조정이 나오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 MK전자 같은 경우는 아직 그렇다 할 상승을 만들어내지 못했지만은 이 포함되어 있는 동종 섹터, 그러니까는 2차 전지와 이 반도체 섹터들에 대한 수급이 일시적으로, 어, 네, 몰렸었기 때문에, 어, 이러한 수급들이 빠지면서 이 섹터의 분위기를 같이 못하는 흐름 때문에 지금 그렇다 할 시세를 못 내고 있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것 같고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지수가 반등이 나와주고, 자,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서 이 관련된 섹터들이 상승을 하다가 지쳐갈 때쯤, 한 차례 쉬어갈 때쯤 뜬금없이 이 mk 전자가 갑작스럽게 치고 갈수 있는 자, 이런 차트의 모양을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옛날 과거에도 지금 이미 반도체 종목과 2차 전지가 계속 갔어요 근데 mk 전자는 계속 바닥권을 기고 있다가 수렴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가 얘네들이 죽고 나니까는 갑자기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러한 과거의 하나의 패턴들도 이 mk 전자라는 종목의 특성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안 간다라고 해서 걱정하거나 어 조금 불안해하실 이유는 전혀 없다. 시장의 분위기가 우선적으로 반등을 기르, 어, 가리키고 있고 지금 현재 이러한 패턴이 만들어지기까지에 대한 하나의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여유를 가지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차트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대량 매집을 바닥권부터해서 중장기 이평선 매물대들이 이렇게 밀집되는 자리까지 계속적으로 터졌던 흔적이 있어요. 자 그러고 난 이후에 지금 거래량이 없죠. 자, 제가 오늘 이 얘기를 정말 많이 드립니다. 매집의 흔적은 있는데 하락할 때 거래량은 없어. 자 이거는 어떤 걸 의미를 하는 걸까요? 자 분명히 올라가려고 수급에 어, 이 종목의 물량들을 많이 흡수를 해뒀는데 더 치고 올라가려고 하니까는 시장의 분위기가 받침이 안 돼주고 있어. 자 그러면은 내가 돈쓴 만큼에 대한 가치를 극대화시킬 수가 없겠죠. 자, 세력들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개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익을 어, 조금 뭔가 극대화시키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어, 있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좋은 타이밍에서 이거를 극대화시키고자 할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시장이 안 좋을 때이 어, NK 전자뿐만이 아니라 개별적인 종목이 엄청난 큰 회사의 내부 정보가 어, 어떻게 있어. 호재성 기사, 호재성 기사가 있고 이거는 시장에서 부각받으면은 두배갈것 같은 재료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시장이 죽어가고 있고 엄청나게 안 좋은 시점일 때이 재료를 터트린다라고 하면은 두 배가 아니라 오히려 어 2%밖에 안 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시장의 분위기가 살아나고 그리고 이 살아나는 가운데 속에서도 이 테마가 주목을 받고 있는 시기와 타이밍일 때이두 배짜리 기사를 내면은 두 배가 아니라 네 배, 다섯 배도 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부분들을 어 개인 투자자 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매집의 흔적이 있다란 말은 어쨌든 간에 올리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는 것이고 이 올리고자 하는 의지는 이 시장의 분위기와 타이밍에 맞춰 가지고 결정이 된다 자이 부분이 오늘이 제가 말씀드릴 핵심적인 내용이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 mk 전자가 지금 조정 국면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앞전에 매집했었던 물량들을 아직까지는 뿜어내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시장의 분위기는 상승을 가리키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 차트 자체가 저점을 한번 형성을 하고 자 반등으로서 나아가기 위한 하나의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직전 저항대를 한번 저항을 맞았지만은 현재 단기 저항을 어 받고 조정을 받았지만 2 1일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고 있죠. 자이 부근에서 저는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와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게 바로 다음 주 빠르면 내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시기일 때 물량을 잡아 나가야지. 보다 상대적인 저점 구간에서 매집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상대적인 저점 구간에서 매집을 한다라는 것은 올라가고 난 이후에 사는 것도 물론 좋지만 상대적으로 2% 3%라도 조금 더 먹으면 좋잖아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 어, 분명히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는 것만 한번더 강조를 드리고요. 지금 오늘 이렇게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 영상들을 사실 뭐 이미 상승하고 난 이후에 접근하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오늘 제가 11월 9일 장마감 후에 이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미 상승을 하고 난 다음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 들어봤자 자기들 입장에서는 올라가고 난 다음에 봤는데 그게 뭐 어쩌라고. 자, 그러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이 MK전자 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전반적인 시장에서 이런 차트를 만들고 있고, 이런 수급 흐름이 나와 있고, 지금 이런 재료들이 있는 종목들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자, 그 종목 저 혼자서 다 매수매도 할수 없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우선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이 정말 객관적인 내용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실시간으로 전달 드리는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를 하셔야지 객관적인 사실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올라가고 난 다음에 올라갈 줄 알았다. 아무나 할수 있어요. 저도 올라가기 전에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기 전에 이런 차트와 이런 현상들에 대한 부분들을 충분히 숙지를 하고 관련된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한번 내가 받아보면서 간절하게 수익을 내고, 어, 손실을 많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번호로 그냥 숫자 3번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시라고 관련되어 있는 후보 종목과 섹터군들, 이런 차트와 이런 현상을 만들고 있는 후보 종목군들과 정보들을 조금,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자, 이어서 제가 또 중요한 내용을 한개 들고 왔습니다. 자, 11월 28일에 부산 엑스포 관련된 유치 일정이 있어요. 자 제가 영상 마지막 편에 관련 후보 종목들과 재료는 어떤 재료가 있고 어떤 이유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차근차근 다 준비해서 설명 드릴 테니까 한번 끝까지 집중해 보시고 어좀 이거 갈것 같은데 어 괜찮은 내용인 것 같은데 하시면은 마찬가지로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셔 가지고 더 디테일한 정보를 받아 가시면 됩니다 자 부산 엑스포 관련된 일정 자 경제효과 55조 규모 원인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도 꼭 집중해서 한번 영상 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11월에 있을 빅 이벤트 관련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부산의 경험을 세계로 자 현대차그룹 엑스포 유치총력 자 제가 조금 핵심적인 기사들만 따왔습니다자한 총리 부산 엑스포 유치 막바지총력 자 프랑스 등 4개국 순방 자 그리고 장관도 기업 회장도 출장길 부산 엑스포 유치 막판 총력전 자, 이렇게 이 부산 엑스포가 도대체 뭐길래, 네, 지금 계속적으로 아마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다들 아실 겁니다. 이 부산 엑스포를 유치하기 위해서, 어 기업, 어 기업인들, 그리고 장관들, 자, 모든, 어 이런 좀 유명 인사들이 전부 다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유치를 하기 위해서요. 자, LG라는 대기업도, 자, 유치 총력전 11월에 승부수를 띄운다. 자, 한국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 지구를, 네, 어 400바퀴 이상 돌았다고 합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린 11월 일정주는요 어, 생각보다 큰 파급 효과가 있는 자 경제 효과가 있는 이런 어 부산 엑스포 관련해서 어, 관련된 일정과 어, 그리고 그 일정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을 어, 지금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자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이엑스포에 목을 매는 것은 어, 당연히 경제 창출 효과 때문입니다. 자 여기 제가 조금 내용을 정리한 어 기사들을 좀 체크를 했는데요. 여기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자 역대 월드 엑스포의 경제적 파급 효과 자이 내용은 어쨌든 제뭐 추정치이긴 한데 인터넷에 이제 조금 뭐 좋은 기사가 있길래 내용들이 있길래 한번 좀 참석을 해봤습니다 자 2010년도 상하이 엑스포 자 참가국 같은 경우에는 120개국이었고요 자 투자액은 약 5조 2천억 원자 경제 효과 110조 원이라고 합니다. 2015년도도 뭐 비슷하게 145개국에 4조 투자해가지고 53조 원 경제창출 효과. 자, 제일 최근 두바이 엑스포에서는 200여 개국이 참여를 했네요. 네, 그리고 한 7조 정도 투자를 했는데 생산 유발 38조 원 경제효과. 자, 고용창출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30만 명 이상, 어, 이렇게 꾸준하게 장출이 되었는데, 자, 2030, 그러니까 2030년도 부산 엑스포가 만약에, 어 개최가 되고 유치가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대략적으로, 어, 갈람 인원 참가국이 대략 한 200여 개국, 어한 5050만 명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투자액 같은 경우에는 한 5조 원을 투자를 해서, 어 지금 보시면은 부수적인 경제효과 장출 수입원이 한 50조 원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50조 원. 고용 장출도 50만 명. 자 이러니까 지금 뭐 기업 인사들부터 해가지고 어 장관들 정치인들 전부 다 유치를 하려고 부산에서포 유치를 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뭐 전국적으로 그리고 이제 뭐 세계적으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는 거겠죠. 자 조금은 변수가 있는 상황들은 아무래도 지금 현재 이제 뭐 경쟁 국가들이 사우디아라비아 어, 지역 리아드, 그리고 이탈리아, 로마, 이런 후보국들이, 어, 마지막 프레젠테이션, 두, 프레, 프레젠테이션 발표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투표를 하게 됩니다. 그 투표에서, 자, 1차 투표에서 3분의 2득표인 122표 이상을 얻는 나라가 만약에 나오지가 않는다면은, 자, 다음날 1위, 2위를 대상으로만 2차 결선 투표를 통해가지고 개최지를 성장을 한답니다. 자, 이 내용이 핵심이라는 거, 이 내용이 핵심. 사실상, 지금은, 이제 뭐, 우리나라가, 어, 이런 후보국들에 비해서 조금 많이, 어, 지지율이 낮은 편이에요. 자, 왜냐면은, 하 사우디아라비아 자체가, 이제 오일머니를, 어쨌든, 뭐, 공세를 해가지고, 자, 개발도 대상 어 개발도 선국 등에는 한국의 신재생 에너지 기술 및 자원 개발 기술 경제 성장 노하우 전수 등을 부각하면서 지지를 호소할 계획이긴 한데 자, 아무래도 이제 뭐 지금 이 사우디 자체가 어 워낙에 좀 돈이 많은 나라죠. 네. 그래서 아마 지금 지지율과 득표율에서는 조금 밀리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일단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1차 투표에서 일단은 뭐 이탈리아 로마를 이기고 난 이후에 어, 그 이후에 추가적인 2차 결선 투표를 가지고 우리가 조금 승부수를 띄우기 위해서 이 정치인들이 열심히 어, 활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뭐냐면요. 어찌됐든 간에 이 부산 엑스포가 유치가 될수 있는 가능성. 자, 이 가능성을 보고 저희는 11월 달에 어, 이 일정주에 대한 부분들을 분류를 해둬야겠죠. 왜냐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어 여기 보시면은 2030년 부산 세계 박람회 주요 내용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뭐 기간은 대충 뭐 보시고요 어한 6개월 정도 주제 같은 경우에는 뭐 세계 대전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개체 부지 어 부산 북항 일때자 그리고 교통 계획 같은 경우에는 김해 자 항공 같은 경우는 가덕도 그리고 항만 철도를 통해서 손쉽게 접근하고자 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다. 참가 규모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지금 뭐 대략적으로 한 3,500만 명, 그리고 개최 비용은 일단은 뭐한 6조 5천억 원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자, 여기서 우리가, 어 가능성을 볼수 있는 거는, 어 일단 우선적으로 1차 투표에서 우리가, 어 나름대로 122표 이상을 얻는 나라가 나오지 않아가지고 2차 결선 투표를 한다라는 그 가정만 두고 본다 하더라도 충분히 이 관련되어 있는, 자, 부산 엑스포 관련 수혜주들이 어, 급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에만 의의를 두고 우리가 지금부터 일정주와 매집주를 충분히 접근해나가도 괜찮다라는 거죠 자 그런 부분들의 가능성 무조건 x 포가 선정이 된다 무선으로 자 그러면 대박이 나는 거죠 자 경제효과가 뭐 올림픽의 4배라고 하고 실제로 투자 규모 대비해가지고 10배가량 이렇게 경제 효과가 창출이 되는데 엄청난 비기슈이기 때문에 이 11월달 일정주는 절대 놓쳐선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핵심만 간결하게 말씀드리자고 어 한다면 이렇게 경제 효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부수적인 기업들과 그 기업들로 인해가지고 우리가 어 어떤 종목들을 관심있게 봐야 될지가 가장 중요한 내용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선 제가 핵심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포인트들은 자 어쨌든 이렇게 자 방금 말씀드렸서 항공편 어 이렇게 가덕도 신공항 쪽이랑 그리고 어쨌든 이런 건설 쪽어 새로운 가건물들 만들고 어 이렇게 관광객들이 온다라고 했었을 때 어느 정도 정비를 해야겠죠. 자 그리고 이런 어, 부산 엑스포 대대적인 행사를 했었을 때이 언론 방송사 자이세 가지 어, 키워드들이 제가 볼 때는 이 11월 달에 일정주에 포함되는 어, 핵심적인 일정주가 될수 있겠다 이 키워드만 알고 있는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우리가 어, 큰 이벤트에 준비할 수 있는 마음이 어 정, 정비가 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제가 이후에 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후보 종목들을 두 가지를 언급을 드릴 겁니다. 그두 종목을 관심 있게 체크를 하시고 혹시나 어, 끝까지 시청하시기가 힘들어서 나는 일단 핵심적으로 이 종목들만 한번 알고 싶다. 종목명이 뭔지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선적으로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3번. 자, 그러니까는 가덕도 건설 언론 방송. 그러니까 이 부산 엑스포 관련 일정주에 대한 정보, 어, 관심 종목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우선 여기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3이라고 일단 먼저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남겨주셨다면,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후보 종목 두 가지를 어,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부산 엑스포 일정주에서 조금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생각이 드는 어, 관련주라고 보고요. 자, 기업 내용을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자, 1988년도 어, 2월에 설립됐고요. 전시물의 기획, 그리고 설계 및 제작 설치, 영상 제작, 인테리어 설계, 공사, 자 이런 사업들 어, 엑스포 개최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어, 따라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국립과학관 2012 여수 세계박람회 주제관 그리고 밀라노 엑스포 한국관 2017 아스타 엑스포 주제관 카자흐스탄 국립박물관 등을 담당하였고 2025년 오사카 엑스포 한국관 전시 운영 용역을 수주한 상태다. 자 가장 핵심적인 자, 핵심적인 이제 부산 엑스포 관련 수혜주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종목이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자, 어쨌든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자, 행사 제작, 설계 및 제작, 전시물 기획, 그리고 인테리어 설계 공사 등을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부산 엑스포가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은 이 종목이 대장주로 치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유통주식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통비율이 50% 밖에 되지 않고 시가총액은 대략 1,000억 원대 아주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일정과 이 재료가 뒷받침이 된다라고 하면은 급하게 어, 연속적인 급등이 나와 줄수 있겠죠 실질적으로 기업 가치 평가도 매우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자 유동비율 160% 그리고 어, 유보율 같은 경우에는 1,200% 정도로 재무적으로도 상대적으로 많이 안정적인 기업이다 일단 이렇게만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바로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포인트들. 자, 대세 상승을 만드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요. 이 대세 상승을 만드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어, 바닥권에서 수렴하는 형태가 많다. 바닥권 수렴이라는 거는 저점을 형성을 하고 어느 정도의 박스권 장세를 유지를 하되 중장기 입형선 자, 이 중장기 입형선들이 밀집이 되어 있는 구간을 만들어 준다. 이렇게. 이렇게 밀집이 되어 있는 구간을 만들어 주고 자, 만들어주고 난 이후에, 어, 중간에 이렇게 갑작스러운 대량 거래량이 발생을 하죠. 자, 이런 대량 거래량을 발생을 시키는 위치가 저점을 형성하고 중장기 이평선들을 뚫어주면서 이런 대량 거래가 발생했다는 것은 바로 뭐다? 매집봉이다. 자, 따라서 매집의 흔적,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그리고, 어, 기업 가치도 저평가되어 있다는 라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저평가 품절주다. 자 매집의 흔적이 있고 저평가 품절 주면서 일정주에 해당되는 사항이 바로 제가 어, 저희 캔들런터가 원하는 바로 핵심적인 테마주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어, 부산 엑스포 일정 관련주 종목 한 종목 알아봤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입니다. 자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도 어, 사실상 아까 제가 처음 에 힌트를 드렸다시피 우선 이 언론 방송 쪽 관련 수혜주입니다. 1994년에 어, 설립이 되었고 지상파 TV 라디오 방송 광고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2005년도에 7월에는 부산 경남 지역 민영 방송 사업자로 선정이 되면서 어쨌든 이렇게 어 주된 어 유일한 민영 방송 사업자로 방송 광고 수입이 어주 매출처인 어 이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SBS하고 협약을 통해 가지고 방송의 약 70%를 어 SBS 프로그램으로 방영을 하고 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쨌든 이렇게 부산 엑스포 유치가 된다라고 하면은. 어, 언론 방송사 측에서도 어, 광고 수입이라든지 이렇게 뭐 보도 영상들로 인해 가지고 어, 수익 장출이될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 일정주에 해당될 수가 있다. 자, 기업 내용을 대충 살펴봤지만 일단 뭐 기업 재무적인 상태서 어, 상태로 보더라도 충분히 괜찮은 기업이다. 유보율200% 유동비율 같은 경우에는 450%, PBR 어, 그러니까는 기업 순자산 비율이 0.5%밖에 되지 않는 저평가 종목이다. 시가 총액도 아까 말씀드린 종목과 마찬가지로 한 1,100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물량 대비해 가지고 충분히 큰 수익과 상승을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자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똑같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포인트들은 저점을 이렇게 형성을 한번 하고 수렴하는 상태에서 대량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이런 포인트들. 자 이런 포인트들이 만약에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저는 우선적으로 이 대량 거래량이 발생한다라는 말 자체가 바닥 구간에서 발생된 대량 거래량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그 이유는 저점에서 어쨌든 올라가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강한 구간이고 그 자리가 이 중장기 이평선들, 자 120선, 200선, 240선 과거의 물린 물량들을 한 차례 흡수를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자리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시기일 때 한번 이슈와 재료가 불어주면서 급등 패턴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연속적으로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이제 중간에 한 번씩 매집 흔적이 나오긴 했지만에 11월 28일 그러니까는 지금 대략적으로 한달어 조금 어, 더 남은 상황인데 그 일정 전까지는 한번더 수렴 형태를 만들고 급등이 나와 줄수 있겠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매집의 흔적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평가 품절주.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엑스포 관련된 일정까지. 자, 이런 종목들을 11월 달 준비하기 위해서 준비를 우리가 미리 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두 종목을, 어, 떻게 보면은 11월 달에 주력 종목으로 체크를 해갈 생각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론 뭐그 밖에 많은 여러 일정들이 있겠죠. 어, 근데 그런 일정들을 떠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부산 엑스포 관련 일정주가, 어, 10월 달, 그리고 11월 중순에서 초까지. 자, 저는 정말 유력하고 시장에 큰 테마가 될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가면 정말 좋죠 그리고 안 간다 하더라도 지금 방금 말씀 언급드린 종목들의 차트의 위치가 정말 부담이 없는 자리입니다 혹시라도 엑스포가 우리가 부산 유치가 안 됐다 하더라도 부담 없이 잘라도 어, 큰 손실이 날수 없는 자리라고 저는 판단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시라도 어, 조금 빨리 빨리 접근을 하셔야 된다 왜냐 그래야지 남들 모를 때 미리 매집하고 어 이제 소문이 나가지고 기대감이 불러 이를 킬때 팔고 나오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11월 28일 일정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부산 엑스포 관련된 일정이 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뭐 일정이 이 일정에 맞춰 가지고 유치가 안 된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1차 투표에서 우리가 어, 2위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 가능성으로 인해가지고 주가가 충분히 급등할 수가 있기 때문에 꼭 11월달 이 부산엑스포 유치 일정주를 체크하시라 말씀드리겠고요. 자이 일정주에 대한 종목의 이름과 어, 그리고 혹시나 어떤 자리에서 안정적으로 매집하면은 좋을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자 부담 없이 어차피 다 알고 있는 일정입니다. 근데 어떤 종목이고 어떤 자리가 안전한지를 모를 뿐인건데 제가 그 부분들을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바로 어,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만 남겨 주시면 은 그분들 어, 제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 줬다 라고 생각을 해서 거기에 대한 보답으로 이 부산 엑스포 일정주를 같이 공유하고 실시간 내용들을 정보를 어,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